이거 카드 지갑 정말 좀 독특한 프랑스 파리, 제가 요즘 제일 잘 얘가 가성비가 너무 괜찮아요. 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취향기록장 서록입니다. 오늘은 타란! 제가 쓸모없지만 귀여운 거, 또 한편으로는 정말 실생활에 유용한 거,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좋아하는 maximalist잖아요. 여름이 다가오기도 하고 요즘에 예쁘고 실용적인 거 많이 모여가지고 한번 What's in my bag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여러분 다 담아왔는데요. 일단 백팩인데 마냥 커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 친구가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메인 주머니가 있고, 그리고 이 메인 주머니 안에 또 이런 식으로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들고 가는 날은 노트북 가방 파우치를 따로 안 챙기고 다니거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 앞쪽이 이렇게 작은 공간이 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가방의 핵심은 여기에 있는 요 키링을 달 수 있는 요 고리입니다. 이 위치가 진짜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이 귀여운 키링이 이렇게 전면에 정확하게 있어서 나의 예쁜 키링을 한껏 돋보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여기 달아놓은 거는 브라운 컬러에 어울리게 초록초록한 거랑 그리고 레드 컬러 요 조합으로 한번 달아놔봤거든요. 예전에 뉴뉴에서 산 버섯뜨개 키링이고, 이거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어디선가 받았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네잎클로버 같이 생긴 거. 요거는 여밈의 키링입니다. 전체적으로 가방이 굉장히 심플하고 좀 간결한 디자인이어서 이렇게 주렁주렁 달아도 너무 예쁘고 양쪽에 이렇게 넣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막 여기다가는 좀 편하게 이렇게 뺄 수 있는 거 있죠. 이런 것들 <laughs> 빨리빨리 빼야 되는 것들을 이렇게 넣어놓기도 합니다. 가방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다음은 핸드폰 케이스인데요, 여러분. 제가 요즘 제일 잘 쓰는 건데 이건 친구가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이 조합 그대로 손민수에 갔거든요. 보시면은 얘가 맥세이프 그립톡이에요. 촬영을 자주 하다 보니까 삼각대가 있거든요. 이런 거를 탁탁 이렇게 잘 붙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마다 그립톡이 붙어있으면 굉장히 귀찮은데 얘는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뗐다가 뺐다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막 이렇게 툭툭 잘 떨어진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여러분. 얘를 떼냈을 때도 이렇게 끈끈한 자국들이 안 남으니까 그런 것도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에 붙어있는 이 그립톡은 집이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지점토로 만들어서 빚은 듯한 이 집이 여기 이렇게 탁 하고 박혀있는데 약간 하늘색이어서 이 스트라이프 패턴하고 더 깔이 잘 맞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조합을 해봤고요. 이 케이스를 보시면 얘도 맥세이프 기능이 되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스트라이프 패턴이 잔잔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고 약간 범퍼스트 느낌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 두 번째로 끼고 있는 이 친구는 레진으로 이렇게 파도처럼 이렇게 물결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투명한 것 같지만 뭔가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카메라 주변을 따라서도 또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폰을 잘 떨구는 편인데 카메라 렌즈를 되게 잘 보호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좋았고, 여기 붙여본 그립톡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나비가 통통하게 들어가 있고 또 몸통 부분에 이렇게 비즈랑 이렇게 실버 디테일이어서 아이폰 자체의 컬러감을 돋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성이지 않나 싶어가지고 요즘은 또 이렇게도 잘 들고 다니습니다. 여름이니까 이런 투명한 것도 좀 끌리고요. 나비 그립톡 말고 이것도 있거든요. 진짜 여기가 약간 이런 기하학적인 무늬를 진짜 잘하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실버 디테일들이 곳곳에 들어있습니다. 실버템들 되게 좋아하신다 하시면 이 친구들 한번 추천드려봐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걸로 <laughs> 한번 넘어가볼게요. 여러분 이거 제가 헬스장에서 운동하다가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이거 구매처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천장에서 이렇게 항공샷을 많이 찍잖아요. 그럴 때 좀 유용합니다. 때 같은 거에는 어디든 좀 잘 붙어요. 그래서 길거리에서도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찍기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혼자 진짜 자주 돌아다니는 편인데 그럴 때 언제든지 찍을 수 있게 하나씩 들고 다닙니다. 근데 이게 헬스장에서 좀 빛을 발하더라고요. 헬스장에 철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온데방데 쫙쫙 달라붙어가지고 운동 인증샷 찍으실 쓰기 좋은 친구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여러분 저의 서브폰입니다. 제가 요즘 인스타 피드에 올리는 사진들은 다 요 친구가 거의 많은데요. 진짜 뭐랄까 빈티지하고 그 레트로한 느낌으로 되게 몽글몽글하게 찍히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케이스를 끼워놨는데 반투명한 느낌이고 하늘 색깔로 이렇게 핸드 드로잉 같은 게 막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뭐가 또 주렁주렁 달려있죠. 요거는 아코크 스튜디오의 제품인데 요즘에 여행 가실 때 여러분 핸드폰 스트랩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예쁜 애가 진짜 없어. 다 시꺼먼 색이거나 막 그렇단 말이죠. 여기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러분 벌써부터 이 비즈, 뭐 실버 볼, 그다음 곳곳에 이렇게 매듭이 들어가 있고 심지어 전체적인 이 끈 색깔도 차분하고 좀 애쉬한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 예쁩니다. 여기 보시면 끝에 이렇게 생긴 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쏙 하고 넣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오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장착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크로스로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죠. 길거리 다니다가 찍어야 될 때 바로바로 이렇게 찰칵찰칵 이렇게 찍는 거예요. 진짜 이건 여러분 솔직히 사진에 같이 나와도 전혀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너무 예뻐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여러분 카드 지갑인데요. 에이블리에서 봤는데 얘가 가성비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스웨이드 재질에다가 스터드가 이렇게 콩콩 박혀 있잖아요. 전혀 질이 구리다든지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심지어 이런 스트랩도 줍니다. 그래서 완전 괜찮아요. 얘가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제가 <laughs> 이렇게 카드 지갑을 좀 넣어놨는데 첫 번째로는 맥세이프 지갑인데요, 여러분. 뚜벅이로 다니다 보니까 그때그때 교통카드를 찍어야 되는데 카드가 여러 개 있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교통카드용 카드 지갑으로 이 맥세이프 지갑을 쓰고 있어요. 뒤에 그냥 착 하고 붙거든요. 카세트 테이프를 손으로 그린 것 같은 느낌이어서 너무 귀여워요. 이걸 가지고 이제 결제해야 될 때 카드를 꺼내려고 할 때 꺼내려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막 손이 너무 아파서 약간 승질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뒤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이걸로 그냥 손으로 이렇게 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카드가 올라옵니다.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요. 요거 하나 쓰고 있고 이 친구는 분쿠의 카드 지갑인데 아직 제가 이걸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카드 지갑을 찾지 못했어요. 카드 이렇게 분리돼서 두 장 수납될 수 있는 거, 중요한 민증 같은 거는 여기다 넣어놓고 그다음에 중앙에 이런 데다가 명함이라든지 현금 뭐 몇만 원짜리 있잖아요. 그런 거 한두 장씩 여기다 이렇게 껴두고 있어요. 요거에 분명히 이 키링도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완전 가성비 대박이거든요. 제 기억에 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왕 불가사리? 왕별이 달려있고 중간에 골뱅이까지 그려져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얘가 진짜 가볍습니다. 근데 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언제든지 달려서 나를 예쁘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보면 또 이렇게 투명한 뭐 영어 글씨가 적혀있는 요 투명한 뭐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달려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스웨이드 지갑이랑 완전 그냥 세트 세트 완전 찰떡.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건 여러분 요 파우치인데요. 이렇게 전자기기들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 이렇게 보조 배터리입니다. all silver에 살짝 좀 매트한 질감이고 그리고 생각보다 크기가 크지가 않습니다. 딱 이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랑 여러분 크기를 비교해서 오히려 얘가 더 작거든요. 이렇게 딸깍딸깍 누르면 여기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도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얘가 사기인 이유는 얘 자체도 귀여운데 요 케이스를 같이 줘요. 무슨 마땡킴 재질 아니에요. 감성 미쳤잖아요. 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실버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 또 여러분이 원하는 조합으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실버에 실버로 했는데 이거를 뭐 블랙, 화이트 이렇게 선택도 할 수 있거든요. 무슨 카드 지갑 같지 않아요? 이게 못생긴 보조 배터리라고? 전혀 아니잖아. 너무 귀엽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내놓고 다녀도 될 것 같잖아요. 누가 누가 뭐 이걸 보조 배터리라 생각하겠어. 이거 카드 지갑이라 생각하지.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디든 걸 수 있는 이런 고리도 달려 있어요. 그리고 에어팟이 들어가 있는데 이 에어팟 케이스는 제가 아마 기억이 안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근데 여기가 지점토 고양이랑 이런 약간 몽글몽글 감성을 잘 하시는 곳이에요. 이게 약간 시그니처 모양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입혀놔봤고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약간 살짝 누리끼리 좀 해지긴 했는데 <laughs> 옆에는 예전에 소개드렸었던 마을엔 키링. 근데 너무 많이 들고 다녀서 여기 구름이 분명히 있었는데 지점토 친구가 떨어져 나왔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잘 어울리죠. 그래서 잘 쓰고 있지만 제가 저거를 빨래를 하면서 몇 번 같이 세탁기에 넣어서 돌려버려가지고 슬슬 마탱이가 가고 있어요. 그래서 줄 이어폰을 샀습니다. 선이 너무 지저분하니까 여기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끼워놨습니다. 하얀 색깔 바탕에 실버 볼이랑 별이 점점점 박혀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똑딱이로 이렇게 여는 느낌입니다. 가격이 생각보다 좀 사악해요, 여러분. 팔천오백 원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요것을 찾아왔어요. 얘는 뭐냐면요, 무지에 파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긴 끈을 세 개가 세트예요. 컬러도 심플하고 온데방데 쓰기 좋은데 얘는 여러분 가격이 진짜 착합니다. 사천구백 원이에요. 얘는 하나에 팔천오백 원인데 물론 귀엽긴 하지만 여러 개를 사긴 조금 부담이 되긴 하죠. 저는 또 막 노트북이랑 이런 전자기기를 엄청 많이 쓰다 보니까 무지에서 <laughs> 산 친구로 쓰고 있는데 아주 괜찮습니다. 그다음에 이 파우치도 여러분 에이블리에서 샀는데요. 시원하고 좀 청량감 있는 스트라이프 패턴에 그리고 중앙에 이렇게 라벨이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귀여워서 그냥 샀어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것은 바로바로 키링들입니다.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친구들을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저의 최애 키링이고요, 여러분. 얘가 오호스랑 브랜드에서 콜라보를 해서 냈던 키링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 두 브랜드의 무드가 같이 섞여 있습니다. 딱 요 느낌이거든요. 멋쟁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호스 하면은 이런 느낌이죠. 힙하고 좀 트렌디한 느낌에다가 그런데 약간 이런 투명한 질감의 옷들 그리고 차분한 컬러감 이런 거를 좀 같이 섞어서 잘 쓰는 브랜드고 두 브랜드의 느낌이 만나서 너무 예쁜 키링이 탄생을 했어요. 그리고 이 여러분 얘가 약간 해체가 돼요. 이렇게 해서도 써도 되고 얘만 떼서 또 다른 거에다 써도 되고 그래가지고 되게 좀 활용도가 좋았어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요건데요. 연희동 놀러가는 브이로그에 아마 나올 건데 옵젯 상점에서 직접 만든 거예요. 요런 키링 바탕을 정하고 이 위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와펜을 이렇게 붙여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뭔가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더 애착이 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여러분 요건데요. 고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스트라이프 패턴인데 살짝 좀 수건처럼 좀 폭슬폭슬한 그런 재질이어서 더 예뻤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못생긴 에어팟 있죠? 이런 것도 집어넣고 이런 작은 고체향 미니 립밤, 귀여운 머리끈 이런 것 까지. 얘가 생각보다 가로로 넓다 보니까 이만큼이나 들어가거든요, 여러분. 알차고 통통하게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파우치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자세히 보시면 이제 뷰티 용품들이 가득 들어가 있는데요. 우선 이 겉에 있는 건 무지의 파우치거든요. 아래 위로 길어가지고 진짜 많이 들어가요. 펜슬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길쭉한 애들도 다 들어가서 되게 유용합니다. 여기에 안에 보시면 무지에서 샀었던 요 미니 케이스, 실핀이랑 이제 머리 같은 거 묶을 때 좀 쓰는 친구들을 이렇게 넣어놨고요. 안에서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바로 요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게 여기가 팔레트 용도고, 그래서 원래는 이런 물통 같은 게 있어요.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여기다 물을 담고 그다음에 이게 또 자석이 있거든요. 스케치북 같은 데다가 해가지고 톡 하고 붙여서 촉촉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용도인데, 근데 이제 저는 평소에 워낙에 립을 너무 여러 종류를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하나에 좀 모아서 편리하게 쓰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얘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제 별로 구미가 안 당겼는데 얘는 보면 여러분 무슨 프랑스 파리 공원에 앉아서 그림을 그리는 할아버지의 팔레트를 닮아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런 감성 때문에 예쁘게 담기지 않아도 뭔가 감성이 미쳐. 제가 잘 쓰는 립들을 한번 이렇게 소분을 해뒀는데 요거를 바를 때는 그래서 요 미니 브러쉬를 가지고 이렇게 바릅니다. 요게 끝에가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 팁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찍어서 바를 수도 있습니다. 딱 하나 단점이 있다면 여기 <laughs> 얘 때문에 자꾸 살짝살짝 묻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묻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째로 들고 다니기도 하지만 얘 대신해서 요거 하나로도 끝나기도 합니다. 이번에 얼터의 신상이거든요. 케이스도 내 마음대로 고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 뒤에 보시면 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도 내 마음대로 골라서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얘가 lip and cheek 겸용이어서 하나만 있어도 립이랑 치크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우선 얘는 이렇게 촉촉한 애거든요. 약간 립밤 같은 그런 느낌인데 브라운 모브 컬러여가지고 색감이 진짜 감성적이거든요. 어디든 좀 매력을 더해주기 좋은 컬러고, 그다음에 요 옆에 있는 요 친구 포슬포슬 매트한 질감인데요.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생크림처럼 쓱 하고 스무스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립 펜슬인데 오버립을 좋아해서 립 펜슬을 꾸준히 쓰는데 이 친구는 rosy suede 컬러예요. 핑크 베이스에다가 베이지기가 좀 더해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입술을 좀 연장시키기가 좋아요. 그리고 노노아가 되게 밀착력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촉촉한 제형들 밑에 좀 깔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다음에 얘 말고 미니어처 립이 또 여, 여러분 요즘에 되게 잘 나오잖아요. 얘는 라카의 제품인데 이게 거의 컬러가 서른 가지가 넘는 되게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나와 있어요. 그중에서 이제 저는 salty라고 하는 컬러이고요. reddish한 브라운 컬러예요. 채도감이 좀 있다 보니까 좀 얼굴에 형광등 켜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 안에 또 들어있는 건 바로 요 네일 펜인데요. 큐티클도 많은 게 좀 체질이랑 연관이 되어 있대요. 끝에가 보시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약간 요렇게 좀 세밀한 부분들에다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좀 더 이렇게 바르기가 좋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일어난 살도 얘로 바르면 이렇게 아주 촉촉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이 때를 놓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진짜 이런 식으로 살 뜯어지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잘 쓰는 게 또 요거 미니 물티슈인데요. 얘는 쿠팡에서 여러분 묶음으로 파는데 앞에 보시면 이렇게 그냥 심플해가지고 아주 그냥 파우치 속에 쏙 넣어 다니기도 좋고, 이게 밖에 나가서 손을 잘 못 씻는 상황도 있는데 꿉꿉하고 찝찝할 때마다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지막으로 앞머리 있는 사람들은 필수로 있어야 되는 빗인데요. 꼬리빗이 이렇게 접히는 스타일이에요. 요거 제가 일본 놀러가서 다이소에서 샀는데 우리나라 다이소에도 이런 느낌의 아이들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접이식으로 된 꼬리빗이어서 파우치에 쏙 하고 들어가니까 아주 좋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바로 이 레오파드의 파우치입니다.
아니 무슨 파우치가 계속 나와.
때 겁나 탔죠. 얘가 진짜 탄탄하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이어가지고 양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양치 세트! 이걸 긴 걸 써봤었는데 작고 컴팩트한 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끼워서 쓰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 모가 엄청 탄탄하고 이게 짤뚱하고 좀 부들부들해서 또 잇몸에 좀 부담 없이 씻기 좋았고, 그다음에 이 그립감도 생각보다 괜찮았고, 접이식을 약간 얄궂으면 한두 번 쓰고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질이 되게 괜찮습니다. 트로피칼 오션 치약이에요. 그래서 살짝 좀 더 과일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너무 화하지 않으면서도 입안을 좀 시원하게 해주면서 사용하고 났을 때 잇몸에 끼는 흰 색깔 그 미끈거리는 거? 그런 것도 안 생겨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약이 무거운 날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럴 때는 요것만 챙겨가지고 다니는데 얘는 키들의 고체 치약인데 고체 치약을 이렇게 하나씩 소분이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간편하고 이렇게 그냥 찢어서 쓰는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알약처럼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입에 넣고 오물오물 씻다 보면은 이게 침이랑 섞이면서 거품이 엄청 풍성하게 납니다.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쓰고 나면은 하나씩 또 이렇게 넣어가지고 챙겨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머리끈인데요. 긴 머리이신 분들은 머리를 언제든지 묶을 수 있게 좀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여름에 좀 쓰기 좋은 투명한데 군데군데 보시면 이렇게 실버 볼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머리를 이렇게 묶었을 때도 너무 예쁘고 안 쓸 때는 이렇게 팔찌처럼 써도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뭐냐면요. 여름 추천템에서도 소개드렸었던 제품인데 데오티슈예요. 타임넘버의 제품이고 얘가 여러분 진짜 향이 시원하면서도 좀 청량하고 쌀름한 그 풀향 특유의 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외출을 위해서 한 두 장 정도씩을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서 잘 들고 다녀요. 그 다음에 소개드릴 건 이 미니 볼펜입니다. 이게 펜이 은근 여행 가서도 그렇고 일상 속에서도 펜이 필요한 순간이 있어요. 그럴 때 쓰기가 좋은데 이렇게 짤뚱하면서도 미니미니한 친구가 있고 게다가 이 컬러도 또 되게 차분한 계열로 여러 개거든요. 그래서 하나 사뒀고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핸드크림인데요. 네롤리 머스크라고 하는 향인데 아니 여러분 이거 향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풀향이 얘는 좀 시트러스한 느낌이에요. 네롤리가 좀 싱그러운 느낌인데 거기에다가 좀 머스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 호불호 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풀향 같은 느낌? 그리고 약간 촉촉하게 되게 발리거든요. 크기도 너무 크지 않아가지고 딱 이런 파우치템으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무설탕 캔디인데 저 나갔을 때 약간 좀 배고프거나 그럴 때 하나씩 이렇게 꺼내 먹고 있어요. 이건 노브랜드에서 샀거든요. 포도 맛이에요. 그래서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선가 뭐 키링 같은 거 사고 얻은 케이스거든요, 여러분. 이 향수가 여러분 킥인데요. 이거는 이제 리베르의 캠퍼스 피크닉이라고 하는 향이거든요. 시트러스하고 약간 블랙베리 계열류? 그런 것들 좋아하시면 싱그러운 풀향에다가 좀 과일이 더해져 있는 딱 피크닉 갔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라서 잘 쓰고 있고, 근데 얘는 이제 여러분 제가 다이소 공병에다가 사서 이렇게 따로 담아둔 건데 본체가 이 친구입니다. 아니 일단 여러분 얘가 진짜 앞에 그려진 이 라벨도 너무 귀여운데 여기가 향이 진짜 미쳤고 향 지속력도 미쳤고 발산력도 미쳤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얘가 패키지도 되게 귀엽게 오거든요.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맡아본 이 스프레이 계열 중에서 정말 뭐랄까 향수 같은 느낌의 스프레이여가지고 진짜 여름철에 쓰기 딱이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산 게 이게 더 클로브라고 하는 향인데 딱 그 이손 매장에 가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고급진 느낌이고 좀 호불호 없을 것 같은 우디한 느낌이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이거 말고 제가 그래서 이것도 샀거든요, 여러분. 얘는 오리엔탈 티라고 해가지고 굳이 비교하자면 얘가 좀 더 우디한 느낌이 있는데 거기에 약간 얼그레이랑 좀 살구가 들어가 있어서 맡아보면 정말 좀 독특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삼각대! 제 제주도 브이로그에 제가 원래 되게 잘 쓰던 삼각대가 있었는데 이 삼각대가 제주도같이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에서 계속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 핸드폰이 결국 액정이 나가니까 이제는 좀 다른 걸로 갈아탈 때가 됐다 싶어가지고 새로운 아이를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얘가 대박이에요. 제가 이때까지 봤던 모든 삼각대 중에서 얘가 거의 탑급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진짜 길고 제 키보다도 좀 긴 것 같거든요. 진짜 그냥 웬만한 인간을 한 명 데리고 다니는 느낌이고, 요게 여러분 진짜 자유자재로 삼백육십 도, 백팔십 도 이렇게 꺾여줘야 어느 구도로도 좀 찍기가 편하단 말이죠. 근데 그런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끝에 보시면 여러분 버튼이 있잖아요. 이걸 탁 하고 누르면 얘가 이렇게 펴지거든요. 그래서 이 다리도 너무 튼튼해. 제가 이제 여행을 가서 한번 써봐야 알겠지만 우선 최근에 여러 개 좀 도전해본 아이들 중에서 굉장히 뭔가 이렇게 자동 기능도 있고 스마트한데 심지어 엄청 길고 플립으로 딱 접히다 보니까 이렇게 미니백에 쏙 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요즘에 제가 또 잘 들고 다니는 게 이런 우양산입니다. 이건 제가 대만 가서 사온 건데 여러분 대만 여행 가시면은 꼭 사오셨으면 좋겠는 게 진짜 제가 요즘 일상 속에서 쓰면서 느끼는 게 웬만한 좀 센 바람이 왔다 할 때 얘는 절대로 안 뒤집어지고 뒤집었다고 바로 돌아와요. 그래서 대만 여행 잘 산템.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건 책인데요. 우선 첫 번째는 요거 이하여백님의 작가. 제가 독립서점 다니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그래서 여행 가거나 어디든 동네를 가면 꼭 독립서점을 하나씩 들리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때 연희동에 갔던 곳에서 보고 너무 괜찮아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일상 속에서 있었던 순간을 손그림으로 그리고 코멘트를 해놓으셨는데 특유의 이 아날로그 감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드릴 건 이 태도의 말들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일단 제목이 태도의 말들, 사소한 것이 언제나 더 중요하다. 더 디테일에 좀 목매는 스타일이잖아요. 너무 끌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읽어봤는데 편하게 읽기 좋은 게 사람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 사람과 나눈 대화를 정리하고 거기에 나의 생각을 좀 덧붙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한 사람의 한 장씩 분량이 나눠져 있는데 옆에 보면은 그 핵심 내용이 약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쓱 넘기면서 보다가 지금 내 상황에 느끼고 있는 이 감정에 좀 필요한 말들이 딱 뭔가 꽂히는 문장이 있으면 이걸 보고 그 다음에 이 옆에 긴 문장으로 넘어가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책 읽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 없이 좀 편하게 읽기 좋은 저만의 방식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얘가 좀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되게 잘 읽히게 되고, 책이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관통하는 하나의 큰 흐름이 뭐냐면 나의 몸가짐이랑 나의 마음가짐이랑 이런 태도에 대한 얘기거든요. 내가 평소에 상대방 이야기를 들을 때 무의식적으로 짓는 표정, 눈빛, 자잘한 이런 몸짓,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이고 모여가지고 나라는 한 사람의 정체성을 만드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결국에는 존중과 배려를 약간 내 몸에 좀 이렇게 탑재를 시켜놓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것들은 이런 사소한 디테일에서 나온다라는 말들이 저한테 되게 와닿았어요. 저도 좀 루틴이라든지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인 이유가 뭐 스스로의 가치관이 의미 없는 일은 없고 내가 경험한 것들이 이렇게 쌓여서 나라는 사람을 좀 만들어간다라는 약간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뭔가 이 작가님도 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신 분인 것 같아서 더 읽다 보면은 되게 좀 와닿는 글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주 좋아하고 아끼는 책입니다. 아마 제가 이걸 제주도 책방을 가서 처음으로 샀던 책으로 기억을 해요. 여행 가서 특히 이렇게 책을 하나씩 사온다라는 건 뭔가 그 여행지에 대한 추억이 좀 같이 이렇게 딸려오는 느낌이어서 더 재밌고 좀 인상 깊게 추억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희동에서 산 거, 제주도에서 산 거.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프로 보부상러인 제가 요즘 잘 들고 다니고 좀 열심히 사모은 것들, 여름철에 쓰기 좋은 실용적인 것부터 실용적이지 않지만 너무너무 귀여운 것까지 다양하게 한번 소개드려봤는데요. 이거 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